우리나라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킬 절호의 기회로도
지난 10월 11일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응해 제1차 소재 부품 장비 경쟁력위원회를 주재했습니다.
경쟁력위원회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일본 정부가 수출 제한 대책을 확실하게 자신을
경쟁력위원회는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발전 기반 조성, 경쟁력 강화, 건전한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소재 부품 장비 경쟁력 강화를 위한 주요 사항을 심의 조정하는 기능을 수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크게 네 가지 측면에서 9월 11일 WTO에 대한 제소, 그리고 주요국과 국제기구, 시비평사 등과의 국제공조를 근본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가 단기에는 우리 경제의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우리의 의지와 노력 여하에 따라서 우리나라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킬 절호의 기회로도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번 경쟁력위원회 출범을 계기로 소재, 부품, 장비 산업 경쟁력 강화라고 하는 공동의 목표 아래 우리 기업들 간의 협력이 갈층 더 두터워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구조적 취약성이 존재한 소재 부품 장비 경쟁력 강화 대책 8월 28일 발표한 소재 부품 장비 R&D 투자 금년 추경에 확보된 9,732억 원의 신속한 집행으로 대중소기업 협력 등 200여 개 기업 간의
이번 1차 회의에서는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 강화 중점 추진 전략, 생태계 구축을 위한 기업 간 협력 방안, 일본 수출 규제 대응 성과와 향후 계획, 경쟁력위원회 운영 세치간 등을 논의했는데요. 홍 부총리는 중점 추진 전략에 대해 핵심 전략 품목의 공급망 안정성 확보를 위해 맞춤형 전략을 마련하고 핵심 기술 확보를 위해 기업 간 협력 모델을 발굴하는 한편 특별회계를 신설해 매년 2조 원 이상 재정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은 제조업의 허리이자 경쟁력의 핵심 요소로서 주요 산업에 대한 파급 효과가 커서 기술력과 안정적 공급 확보가 매우 중요한 분야입니다. 위원회의 승인을 통하여 예산, 정책자금, 규제 특례 등이 맞춤식 패키지 형태로 체계적으로 지원되도록 할 예정입니다.
직접 전기에 이것으로 변환시키자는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개발을 성공을 하고 지난달에 저희들이 파일럿 생산 라인을 1메가와트 국산 부품을 국산화 장비에 최종 사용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또한 홍 부총리는 지난 100일간 범정부 차원에서 일본 수출 규제에 대해 대응한 결과 수입선 다변화와 민간 투자 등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며 기업 간 협력 우수 기업의 사례 발표를 통해 애로사항을 듣고 소재, 장비, 부품 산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가능한 자원을 총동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내에 대한 평가, 그 다음에 공급망 영역입니다. 평가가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이루어지게 지금과 앞으로의 중소기업은 대기업의 세계 경쟁력을 구축하는 가장 중요한 협력체이다라는 것을 좀 의식의 공유가 됐으면 하는.
핵심 부품에 대해서는 개발, 공장 신증설할 때 화관법, 화평법에 대해서 좀 탄력적으로 좀 적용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연구 개발을 하면서 가장 지금 힘들어하는 게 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해결책은 당분간 지속하기 힘들 것 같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주 52시간을 좀 어떻게 좀 완화 좀 시켰으면 하는 게 가장 저희들의 큰 애로사항입니다.
특히 화관법, 화평법 적용 완화는 환경부에서 상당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패스트트랙을 만들어주는 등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정치자금 지원도 굉장히 대폭 늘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주 52시간 근무제는 아무래도 이제 300인 이하가 내년 1월 1일부터 적용되도록 돼 있는데 정부로서도 민간 현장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어서 혹시 보완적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정부의 대책이 무엇인가 논의가 한창 진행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32명이 현재
회의 종료 후 소재 부품 수급 대응 지원센터를 방문한 홍 부총리는 직원들을 격려하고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사명감을 갖고 최선을 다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일본 중소기업들 애로해서 제기가 많으니까 공급 안전망을 강화하겠다는 거하고 경쟁력을 많은 여러분들의 노고하고 애쓰심에 대해서는 저를 포함해서 각 부처 장관님들이 가슴 깊이 새기고 응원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응해 경쟁력위원회 출범이 우리 산업의 취약점으로 지목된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한 절호의 기회로 작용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